한국의 밤. 쿠바 여성은 시차 적응이 어려운지 밤새 뒤척이다가 일어납니다. 용기를 내어 나간 밤거리에서 여성은 경악을 금치 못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쿠바인 다나이 씨가 제보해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쿠바인 다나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그다지 사랑을 받고 자란 편은 아니었습니다. 5명의 아이가 있는 저희 집에서 셋째로 태어난 저는 이도 저도 아닌 아이였죠. 그렇기에 관심을 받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쉬운 게 아니었죠. 그나마 부모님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는 둘 중 하나를 택해야 했습니다. 공부를 정말 잘하거나 아니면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하는 것이었죠. 제가 그 중에서 택한 건 공부였습니다. 공부를 잘해서 부모님 눈에도 들고 사람들을 도와주어 사랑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 외의 자식들은 공부가 아닌 돈을 버는 것을 택했기에 저는 밉상으로 찍혔죠. 그렇다고 공부를 포기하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언젠가 돈을 벌어다 줄 것이라고 믿으셨으니까요. 저는 그렇게 공부에만 정진했고 의사가 되었습니다. 의사가 되기까지 과정은 쉽지 않았으나 되고 나니 얼마나 마음이 후련하던지 모릅니다. 하지만 정작 의사의 삶을 살게 되어도 달라지는 것은 없더군요. 저는 항상 일을 해야 했지만 월급은 남들에 비해 자가 생활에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부모님은 그런 저를 나무랐고 저는 집을 나가고 싶어도 돈이 모이지 않으니 나갈 수가 없었어요. 집을 빌리는 비용도 만만치 않았거든요. 한숨만 늘어가며 다른 직장을 알아봐야 싶을 때쯤 쉬는 날이라서 밖에 나간 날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집에 있으면 온갖 소리를 들어야 했기에 집에 있는 것보단 밖에 나가는 것이 더 마음 편했습니다. 오랜만에 몸도 풀 겸 산책을 하고 있는데 한 동양인 남자가 작은 기념품을 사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원래 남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데 그날따라 궁금증이 생겨 옆으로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쿠바의 국기가 그려진 자석을 고르고 있었어요. 관광객인 티를 대놓고 낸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그가 하나를 골라 들었습니다. 그는 제가 옆에서 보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듯 하더니 가게 주인에게 가격을 묻더군요. 제가 예상한 금액보다 5배 크게 불렀는데 그는 흥정도 없이 돈을 꺼내 들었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제지하면서 이게 그렇게 비쌀 리가 없다며 가격을 깎아주었죠. 그가 결제하는 것을 보고 저는 그 자리에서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동양인 남성이 고맙다면서 보답을 하게 해달라고 저를 붙잡더군요. 딱히 할 일도 없었기에 그의 호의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약간 어리숙하지만 상냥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쿠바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온 사람이라고 하더군요. 작가 헤밍웨이를 좋아하는데 이곳에 오면 자신도 글이 잘 써질까 싶어서 왔다고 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광고회사에 다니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자신이 본 쿠바의 장점을 읊기 시작했어요. 글을 쓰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그의 말을 듣다 보니 항상 보던 경치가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그와는 같이 저녁까지 먹고 핸드폰 번호를 교환하고 헤어졌어요. 하루가 순식간에 사라지고 재원 씨와 함께한 순간들이 집에 가서도 계속 생각이 나더군요. 하지만 그는 잠깐 있다가 떠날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렇기에 마음을 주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는 다음 날 출근하자마자 어제 무슨 일 있었냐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쉬고 오더니 얼굴에 생기가 넘친다고 하더군요. 그런 이야기를 들은 것은 처음이었기에 자연스럽게 재원 씨를 떠올리게 되더군요. 그렇게 진료를 한참 진행하고 있을 때 익숙한 얼굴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바로 재원 씨였어요. 제 병원을 가르쳐 준 적도 없는데 온 그를 보니 당황스럽더군요. 하지만 당황한 것은 그도 마찬가지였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는 아침부터 살짝 감기 기운이 있었기에 병원을 찾은 것이었죠. 진료를 마치자 그는 아픈 것을 꾹 참으며 저녁에 시간이 되냐고 묻더군요. 저는 내일 보자면서 약속을 미뤘습니다. 그의 얼굴이 정말 안 좋아 보였거든요. 하지만 막상 약속을 정하니 기다려지는 것은 저였습니다. 우연히 사람에게 반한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경험을 하게 되니 믿을 수 있게 되었어요. 다음 날이 되었을 때 처음 데이트를 한 날처럼 저녁을 먹고 산책을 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는 제게 고백했지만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저는 그의 고백을 거절했어요. 하지만 그는 연락을 계속 지속하자면서 한국에 가도 잊지 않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꿈처럼 그는 사라졌습니다. 저는 한동안 평소보다 더 기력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아픈 것 아니냐고 할 정도로 우울해했죠. 그 짧은 며칠 동안 만난 남자 하나 때문에 이렇게 변하다니 저 스스로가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여전히 재원 씨와는 연락을 이어갔어요. 그렇게 연락을 이어간 지 1년이 될 무렵 저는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원 씨가 다시 고백을 하면서 이번에는 결혼하자는 말을 했거든요. 저와 그는 항상 영어로 대화를 하고는 했는데 그가 스페인어로 저에 대한 마음이 확고하다며 결혼하자고 하더군요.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좋다고 했습니다. 그가 저에 대한 마음이 변함없다는 것은 1년이란 세월 동안 확인이 이미 끝난 상태였죠. 그동안 그는 하루도 빠짐없이 저에게 연락을 줬었거든요. 그렇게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는 것으로 이미 저희는 서로에게 마음이 있다는 확신을 하게 된 것이었고 그가 변할 리 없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저는 바로 결혼할 준비를 하게 되었고 부모님은 생각보다 쉽게 이 상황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쿠바에 있는 것보다는 한국에 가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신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 저는 재원 씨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서로만을 보고 한 결혼이었죠. 그의 배경은 하나도 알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제 선택이 잘못되지 않을 거란 확신을 주는 사람이었죠. 그는 저를 위해서 쿠바까지 와줬고 함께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쿠바와는 전혀 다른 곳이었어요. 솔직히 공항에서부터 그런 느낌을 받기 쉽지 않은데 저는 도착한 순간부터 위압감을 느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의 첫 번째 밤이 가장 저를 충격에 빠지게 만들었는데요. 시차 적응이 되지 않아 늦은 밤까지 잠들지 못하는 저를 위해서 재원 씨는 산책을 하면 나아질 것이라고 하더군요. 늦은 밤은 너무 위험할 거라고 생각해 당황했더니 그는 괜찮다면서 밖에 나가보자고 했습니다. 그와 함께 나선 한국의 거리는 저를 경악시키기 충분했습니다. 쿠바에서는 네온사인이 켜진 도로를 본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한국은 새벽까지도 네온사인이 켜져 아름답게 느껴지더군요. 제가 생각해 본 적도 없는 세상에 와 있음을 그때 처음 느끼게 되었죠. 더군다나 그때까지도 거리에는 사람이 많더군요. 가로등도 중간마다 있어서 어둡지 않아 두려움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신이 나서 더 많은 곳을 가보자고 조를 정도였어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스트레스는 온데간데 없고 한국이라는 곳에 매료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자동차들이 많은 것이 신기했습니다. 쿠바에서는 자동차 소유가 제한되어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재원 씨가 저를 위해서 한국의 명소들을 데리고 다녀줬는데 대중교통이 아닌 개인 차량을 이용하니 정말 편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대중교통이 불편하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저 온전히 서로의 이야기를 하면서 즐겁게 여행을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거든요. 쿠바에서는 느껴보지 못했던 즐거움이었죠. 저는 그렇게 한국인들에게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로 인하여 한국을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중 저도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한국어를 못하니 우선은 공장에 다니게 되었죠. 재원 씨는 아꼈으면 되니 집에서 천천히 한국어를 연습하고 몸이 편한 직장에 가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럴 틈이 없었어요. 한국에 제대로 정착하고 싶었거든요. 처음에는 몸을 쓰는 일이라서 정말 힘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힘든 만큼 월급이 들어오니 제 노동이 인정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인지 더 열심히 하게 되었고 저는 다른 동료들에게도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굳이 검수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실 정도로 칭찬을 하시고는 했어요. 그렇게 저는 제 생활에 만족해가던 도중 아버지를 통해서 옛 상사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집에까지 찾아간 모양이더군요. 그러면서 저에게 다시 병원에 올 생각이 없냐고 했습니다.
사실 사설 병원이 없는 쿠바에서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았어요. 그 말은 불법을 저지르는 뭔가를 하고 있다는 뜻이었죠. 저처럼 열정이 강한 의사가 없다면서 사비로 1억이란 연봉을 맞춰줄 테니 쿠바로 다시 돌아오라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말이 거짓이라는 것도 알고 만약 진실이라고 해도 불법을 저지르면서 쿠바로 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저는 정중하게 거절을 하고 아버지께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에게 연락이 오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현재는 쿠바를 떠난 지 7년이 넘어가는데도 가끔 옛 동료들이 저를 그리워하는 연락을 해오고는 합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저를 부러워하더군요. 쿠바와 한국의 차이는 생각보다 더 많이 나거든요. 많은 분들이 쿠바에서의 제 직업을 들으시면 아쉽지 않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의사라는 직업이 한국에서는 선망받는 직업이잖아요. 정작 저는 하나도 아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한국에서 생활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시간이 있는데 예전을 떠올려서 뭐 하겠어요. 더군다나 한국에 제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있는데 말이에요. 저는 앞으로도 얼마를 준다고 해도 한국을 떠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 정도의 행복을 누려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남편 재원 씨와 지금처럼 무탈하게 웃으며 지냈으면 하는 것뿐입니다. 지금까지 다나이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